할렐루야. 칠월 십사일 수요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성령 이곳에 찬양하며 주의 성령을 초청하며 같이 예배 나아가도록 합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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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레. 우리 다시 한 번만 더 고백합니다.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나에게, 지금 나에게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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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주의 성령이 이어서 성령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찬양같이 올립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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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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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아멘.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아멘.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 성령을 체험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이 땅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되도록 기도합시다. 이 땅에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국민들이 어서속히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주여 한번 무릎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주님 만나기 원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주님 만나기 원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의 사랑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의 능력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 믿음의 세계를 보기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언제 어디에서나 함께 계신 주님이십니다. 믿는 곳에, 예배하는 곳에, 사모하는 곳에 주의 능력을 갈망하는 심령들마다 주의 성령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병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믿음의 눈 열리게 하옵소서. 죄악이 싫어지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성령 받아 이 어려운 때에도 믿음 지키고 하나님 기쁘시게 살 수 있는 아버지 예배자 되기 기도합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을 앙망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이 땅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아버지 하나님 불안과 염려와 아버지 삶에 너무나 많은 아버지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죄를 범했습니다. 회개합니다. 경안하, 교만하고 아버지 하나님 기쁘시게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이 땅을 고쳐 치료해 주셔서 코로나 균들이 소멸되게 하옵소서. 바이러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어서 어려움에 벗어날 수 있도록 능력이 하나님 치료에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수 있는 기회에서 교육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우리 하나님 국민들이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될지어다. 이에 아버지의 수고 수고하는 모든 일이 있습니다. 지치지 아니하도록, 피곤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의 소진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함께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흠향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고 우리 온 성도들과 함께 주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우리 하나님의 경험한 놀라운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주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성경을 같이 펴서 저랑 여러분이랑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자, 교독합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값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같이요.
예. 아, 십육 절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참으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여 같이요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중입니다. 바울은 터키 북부 지역으로 가고자 했으나 주의 성령이 그 길을 허락지 않고 기다리는 중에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이제 마게도냐로 하나님이 길을 여신다 생각하고 마게도냐 지역으로 갔습니다. 배를 타고 마게도냐 지역에 갔습니다. 특별히 마게도냐 지역에 네압볼리를 지나 빌립보에 이르게 됩니다. 빌립보의 첫 성이란 말은 마게도냐에 있는 처음 성이 아니라 바울이 처음으로 복음을 전한 성이다, 선교를 시작한 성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빌립보에 도착한 바울은 수일 동안 아마 빌립보 지역을 이렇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동이 와서 이제 기도할 처소를 찾게 됩니다. 기도하는 바울에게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는 것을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도할 때에 어떤 문이 열렸는가? 크게 세 가지의 문이 열렸습니다. 첫 번째 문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문이 열렸음을 보게 됩니다. 수일 동안 빌립보에서 이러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살펴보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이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문이 열리게 됩니다. 또한 기도하는 바울에게 하나님은 말씀, 전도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지요. 그리고 동역자를 만나는 문을 열어주십니다. 특별히 바울은 기도하려고 기도 처소를 찾는 중에 말씀을 전할 사람들을 만났다는 것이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기도할 처소를 찾는 중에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 모인 여자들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남자 열 명만 모이면 회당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회당에서 기도하지 못하고 강가에서 기도한 걸로 봐서 이 빌립보에는 회당은 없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회당이 없는 곳에는 사람들이 한적한 강가나 들판에 가서 기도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강가에 여자들이 있었다는 말은 강가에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또 신앙생활을 하려고 마음먹은 사람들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누구를 만나야 될지 이렇게 생각하는 중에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바울이 기도할 때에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이제 루디아라고 하는 귀한 동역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루디아는 본문에 보니까 두아디아 시 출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두아디라 시라고 언급하는 것은 이 두아디라가 굉장히 그 사람들이 잘 알만한 대도시였다는 겁니다. 특별히 염색 공업이 발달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사업을 많이 해서 부를 창출하는 그러한 공업도시였는데, 이 두아디라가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아디라를 떠나 어디까지? 빌립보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 두아디라, 두아디라 출신의 루디아가 아마도 더 큰 사업의 기회를 위해서 두아디라를 떠나 빌립보에 오지 않았나라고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돈을 버는 사람이니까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땅으로 가는 것은 이것은 뭐 당연한 거겠지요. 이 루디아는 사업가였기 때문에 더 많은 사업을 위해서 빌립보에 왔는데, 이 루디아는 그냥 돈만 버는 사업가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그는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더 큰 사업을 하려고 빌립보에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자주 옷감 장사는 굉장히 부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힌트입니다. 부자 사업가, 꽤 큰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게 자주 옷감 장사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에서 누구와 동역할까를 놓고 기도했는지는 모르지만 기도하다가 정말 든든하고 귀한 동역자 루디아를 만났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만 좀 같이 말씀을 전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열어주시는 분이다. 아멘. 기도하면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바울이 빌립보라는 정말 낯선 곳에 가서 언제 복음을 전해야 될지 기도했더니 복음을 전할 때를 열어주셨고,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기도했더니 복음을 전할 사람을, 여인을 만나게 하셨고, 혼자 전도 못하지요. 바울을 돕고 바울을 물질적으로 섬기는 사람, 바울의 거처를 준비하는 사람이 필요해. 필요한 그런 사람이 있어야 선교를 하잖아요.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정말 귀한 동역자 루디아를 붙여 만나게 하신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두드리면 뭐한다? 열린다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뭐 할 것이니? 열릴 것이니. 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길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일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사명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문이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특별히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열어주십니다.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 더 나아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기도할 때에 낙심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알지만 기도할 때 기도가 단기전이라기보다는 장기전이라는 거예요.
장기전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하지만 분명히 어떤 때가 온다는 거예요? 낙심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내 기도는 응답이 안 되나 봐. 우리 자식은 변하지 않나 봐. 나는 복을 못 받나 봐. 나는 전도를 못 하나 봐. 이렇게 낙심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낙심할 때가 오더라도 뭐하라? 문을 두드리라는 거예요. 낙심할 때가 오더라도 기도하면 반드시 우리 하나님이 문을 바울처럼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공부의 문을 여시고, 일의 문을 여시고, 사업의 문을 여시고, 복의 문을 여시고, 또한 만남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구원의 문도, 치유의 문도, 변화의 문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밤중에 갑자기 자기 집에 벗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대접할 떡이 없자 이 친구가 바로 옆에 있는 친구네 집에 밤에 가서 떡을 좀 빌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벗 때문에 내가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도 간청하기 때문에 내가 떡을 너의 요구대로 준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빌려달라고 했는데 간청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주는 일이 벌어집니다. 꾸라고 갔는데 간청하며 기도하니 하나님이 그냥 주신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기도의 세계입니다. 빌릴 수밖에 없는 형편, 꿀 수밖에 없는 여건에 있는 사람, 사업이 막히든 일이 막히든 진로가 막혀서 이렇게 정말 꿀 수밖에 없는 인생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간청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하늘문이 열려 꾸지 않고도 빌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는 열려야 할 때입니다. 사업도 어렵지요. 열려야 합니다. 일도 여러 가지 쉽지가 않아 열려야 할 때입니다. 우리 청년들은 또 결혼의 문이 열려야 될 때고, 공부하는 자녀들에게는 앞길 진로가 열려야 할 때입니다.
또 아픈 자에게는 건강의 문이 열려야 될 때입니다. 믿음을 갖고 살아가기 원하는 자에게는 기도의 응답의 문이 열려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바울처럼 기도하면 하늘의 문이 열려 하나님 우리에게 간청한 것보다, 우리가 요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두드리면 열릴 줄 믿고 계속 기도하다가 오늘 예배한 여러분에게 사람 복이 임하는 복 있는 만남의 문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일하는 사업자, 사업하는 분들에게는 사업을 잘 같이 할 수 있는 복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일할 때도 사람을 잘 만나 사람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도 친구를 잘 만나 죄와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옳은 길, 훌륭한 길을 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도 전도의 문이 막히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예수 믿을 사람들을 우리 남자 목장, 여자 목장, 청년 목장, 교회 학교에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뭐한다? 열린다. 여러분 다친 것 또한 막힌 것이 있다면 낙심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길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받은 줄로 뭐하라? 믿으라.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면 열어주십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안 된다고, 기도해도 안 된다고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기도해도 안 바뀐다고 마귀에게 지는 겁니다. 기도하면 따라합시다. 바뀐다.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열린다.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 아멘. 이것을 믿고 우리 함께 이 시간 내가 기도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영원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정에 일어나도록, 사업의 복이 임하도록, 일의 복이 임하도록, 자녀들이 변하여 복이 되도록, 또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하여 제자 만드는 교회, 예수 믿게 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좀 기도하고 제가 축담으로 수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를 사랑하여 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입을 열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입을 열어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입을 열어 하나님 앞에 특별히 제 말씀을 밟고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구하라 구하라, 기도하면 열릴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열 수 없는 게 얼마나 많아요. 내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열 수 없는 게 얼마나 많아요. 노력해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되고 가져도 안 되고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내 심신의 온갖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 문제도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 하나님 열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청년들, 교회학교 유치 아동 학생들, 전도대상 낙심자 생교석자들 위해 우리 하나님 은혜 주시간 빌고 원합나이다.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해도 안 된다, 기도해도 안 바뀐다, 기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원수마귀의 음성에 속지 말게 하시고 성령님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변합니다. 기도하면 하늘문이 열립니다. 기도하면 좋아집니다. 기도하면 고침받습니다. 기도하면 부흥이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놀라운 역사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 결혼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사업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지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건강에 회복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 말씀 의지하여 기도할 때 우리에게 아버지의 문들을 열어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혼자 못 사는 세상, 아버지 동역자를 잘 만나게 하소서. 종도 기도할 때 우리 교회 귀한 동역자들 더해지게 하시고, 우리 교우들 일할 때에도 동역자를 잘 만나게 하시고, 사업할 때도 동역자를 잘 만나게 하시고, 공부할 때도 친구를 잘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사회생활할 때도 사람을 잘 만나게 하소서. 속이는 자, 빼앗는 자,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그런 자를 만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신실하게 동역자들을 만나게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면 열립니다. 기도해도 안 된다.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기도해도 안 바뀐다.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기도해도 아무 일 일어나지 않는다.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 기도하면 열린다. 기도하면 변한다. 기도하면 달라진다. 기도하면 변화된다. 기도하면 복을 받는다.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성도들 열려야 될 문들이 사업의 문이 열리고, 직장의 문이 열리고, 결혼의 문이 열리고, 태의 문이 열리고, 진로 진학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며, 구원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기도응답의 문이 예수 이름으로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아픈 자들 많아요. 우리 교우들 가운데 아픈 종들, 뼛속까지, 위장까지, 혈관까지, 아버지 안에 보이지 않는 모든 몸의 수치까지 다 주님 명하셔서 정상이 되게 하시고, 아프고 병든 모든 세포가 정상적인 세포로 변하게 해 주셔서 오늘 예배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고 생명을 공급받는 역사 일어나고, 특별히 우리 교우들 사람 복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사람 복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종들에게 사람 복을 받게 하시고, 일의 복을 받게 하시고, 지혜의 복을 받게 하시고, 코로나의 시대에도 건강할 수 있도록 안전의 복을 주시며, 우리 어린 자녀를 키우는 우리 귀한 종들, 이 무더운 날씨에 아이들도 잘 자라고, 또한 가정에는 늘 언제나 기쁨과 간증이 충만하게 주옵시기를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